여기 상위 큐야? 오용도 좋지. 이건 못 참는데? 이건 못 참아. 지옥기사 이성 한번 줘봐라. 그림도 없네. 어우, 겨우 이겼네. 이성 좀 줘라. 아르갈리 같은 거 하나 찔러보든가. 그래도 약한 상대. 좋아요. 아, 선생님 제발요. 빙하나이트 할 수도 있으려나? 아, 질 때 됐는데 이제. 아, 졌다. 이거 너무 세. 아, 조금만 빨리 나오지. 깽값으로 이성 붙여준다고? <laughs> 뭐?
아, 의왕님 100%네. 원래 또르곤이 좀 그래. 아유. 아르갈리 같은 거 좀 줘봐. 악령기사나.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왜 안 주는 거야? 줘도 아무도 안 쓸 것 같으니까 상점이 안 주는 거라고? <laughs> 여기는 뭐야? 정체가 뭐야? 뭐 하려는 거야? 빙하 악마? 7레벨 가서 돌려야겠다. 체력 많으니까. 근데 나 이거 빙하 나이트 해야 되나? 빙하 나이트 하는 게 맞나?
와, 지옥기사 미쳤다. 둘이 저주술사랑 미쳐버렸다. 와, 이거 연습 끊어내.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이렇게 잘 싸운다고? 쉴드가 이렇게 안 꺼진다고? 와, 미쳤네. 깜짝 놀랬다. 깜짝 놀랬어. 와, 설마 나이트 하는 친구 없지? 이런 찐따덱 하는 친구 없지? 확인. 지금 다 나이트 하는 게 더 센가? 영파 아직 더 쓰는 게 낫지 않나? 나 이거 8레벨 가야겠다, 다음에. 아, 밀려났어. 아, 연습 끊겼네. 4나이트 할 걸 그랬나 보다. 4나이트 했어도 졌겠지? Reroll 다음 라운드부터 하죠. 8레벨에 아예 눌러 앉아야겠다. 와, 근데 아까 의학님 연승 끄는 게 진짜 대박이다. 와, 그거 어떻게 그렇게 싸웠지? 이따 다시 한번 봐야겠다. 돌려봐야겠다. 너무 신기하네. 어떻게 이겼지? 그러니까 어그로 핑퐁 이런 게 지렸어. 얼박이가 딱 지옥기사 올려가지고 저주술사 막 애들 때리다가 수고했고. 아, 진짜 암살자는 너무 약한 것 같다. 암살자 그 치명타 확률 롤백 시켜줘도 되지 않을까? 암살자 너무 약해진 것 같은데? 그럼 또 너무 센가? 그 있잖아, 첫타 크리 100%인가 그거. 블라가 너무 안 나오는데? 그건 좀이야? 그런가? 아, 근데 지금 너무 약해.
약한 건 본인이었고요. 와, 점순이 5인분. 점순이가 5인분 했다. 여기 소라게 한참 먹고 났네. 와, 이거 이겨? 점순이가 저주술사한테 궁 써가지고 이겼네. 지옥기사 잘 나온다. 좋아요. 광깨 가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빙하 나이트 할 때 사흑마 하는 거 나는 좀 부정적인 스타일이었거든? 근데 요즘에 구전사 생각해보면은 사흑마 하는 거 나쁘지도 않을 것 같아. 괜찮지 않나? 달의 기사 너무 안 나온다 근데. 뭐 이렇게 안 나와? 이게 왜 안 나와? 와, 반사대분 그냥 죽어버리네. 나이스. 가면 좋아요. 이거 26라운드에 좀 빵리롤 좀 해봐야겠다. 지금 나 너무 약해.
이 친구 나보다 약하네? 돈 써 빨리 친구야. 죽을래? 돈 써. 죽기 싫으면 빨리. 아니 30원이나 들고 있잖아. 체력이 10인데 저게 말이 돼? 저러면 안 돼. 이거 달의 기사한테 쓸게요. 달의 기사한테. 와, 이거 나왔다. 바로 주저없이 만들어버리기. 광깨가만 하나 더. 부러진 거. 아! 레전드. 와, 창고 확 풀렸네. 와, 시원하다. 이성이 딜 이만큼 뽑아왔거든, 님들? 삼성이라면 어떨까? 그러게, 낮에나 좀 이렇게 주지. 와, 녹는 거 봐. 미쳤냐고. <laughs> 의왕님 덱이 뭐야? 전사? 나 이거 사악마 해야 될 것 같아. 사악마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버틸 수 있지 않나? 어정 뽑고 저거 써야겠다. 와, 씨. 그냥 지가 막 때리다가 죽어버리네. <laughs> 몽둥이 두 개 또? 하나는 지옥기사 줘야겠다.
와. 아니. 야, 이거 진짜 쾌감 오진다. 네, 이거 스킬댐. 이게 스킬댐. 와, 진짜 미쳤네. 호롤롤로 뭐야. <laughs> 와. 갖고 와. 와, 뒷라인 사라지는 거 봐. 아니, 미쳤냐고. <laughs> 뭐 10분 영상을 만들어. 근데 구전사 못 이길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이거 내가 지금 의학님을 안 만난 지 한참 됐거든요? 내가 그래서 이기는 것 같은데? 아니, 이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지금 내가 연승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만났다 바로. 여기 너무 세, 의학님 지금. 야, 얘 피나는 거 봐. 피나는 거 봐. 다악마 맞춰야겠다. 뭐야. 아, 템 줬어야 되는데. 나도 어정 줘. 어정 줘.
와, 질은 센데 못 따라가네. 이거 어종 있어도 안 되겠는데? 와, 뽕맛 오진다 진짜. 구전사 너프 당하면은 빙하 나이트 1tier 올라가겠다. 진짜로. 구전사 너프 먹잖아? 내가 이거 장담하는데 빙하 나이트 다시 뜬다. 다운데드로 차라리 순사? 어종 나왔는데? 사흑마 하니까 얘한테는 할만한데요? 얘는 내가 이기는데? 와. <laughs> 둠삼성이네. 야, 나도 5종 하나 줘봐. 아우, 녹는다, 녹아. 사흑마 한번 4 저거 해볼까? 4온데도 한번 해볼까? 어차피 끝나는데.
아! 안돼. 미안. 배치 바꾼 척하고 안 바꾸긴 했는데. 아! 아무것도 못하네. 아, 그래도 져? 그냥 언데드는 맹독술사로 뻑이지 뭐. 무슨 템이 나와야 할만할까? 리프는 절대 안 나오잖아. 내가 마하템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배치 바꿨어야 되는데. 템 고민한다고 배치를 안 바꿨네. 아, 이거 배치 바꿨어야 되는데. 뭐야, 둠삼성 빼셨어? 왜 뺐어 둠삼성을? 뭐가 더 센가 궁금하신가? 그러니까 뭐가 더 센가 궁금해서 이렇게 해봤나봐. 어정 일부러 여기다 놓은 거야. 이거 꼭두각시 가면 효과 받게 하려고. 튀어나가면 안 돼. 얘 움직이면 안 돼. 일부러 뒤에다 놓은 거야. 어정이 궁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여기를 막아서 얘가 못 움직이게 해서 얘가 꼭두각시 가면 효과 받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니까? 해치웠나? 내가 너를. 미쳤다. 어정이 궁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 얘는 궁 쓰면 좋은 거고 안 쓰면 어쩔 수 없는 거건데 얘가 안 죽는 게 중요하잖아. 꼭두각시 가면을 여기다 넣어놨기 때문에 얘가 밖으로 안 튀어나가고 먼저 안 죽고 얘한테 계속 이 버프를 주는 게 제일 중요했단 말이야. 노래를 어떻게 지어? 이거 그럼 내가 님들 소리 끄고 더빙해갖고 올릴까? <laughs> 와, 지렸다 진짜. 와, 미쳤다 진짜. 이렇게 세다고? 와, 이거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구전사 너프 먹잖아? 빙하 나이트 다시 뜬다. 와, 쾌감 오진다 진짜. 타격감이 촤르륵 하면은 그냥 애들이 다 녹아있어. 님들도 봤겠지만 와, 진짜 미쳤다 이건. 그러니까 사흑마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얘가 지 혼자 막 때리다가 그냥 죽어버리잖아. 여의봉이 없으셨나? 아, 피해 먹자템이 없었네. 그러니까 템 차이가 좀 났네. 날개도 없으셨나? 날개도 없네. 템 차이가 나서 이겼나 보다 내가. 와, 그러니까 지팡이가 없어서 망각은커녕 날개도 없었네. 진짜 개쩔었다. 와, 너무 재밌다 이거. 나이트 하니까 이렇게 재밌네.